안녕하세요. 지금 SL그룹에서는 저희와 함께 일할 특별한 분을 모집하고 있어요. 어떤 조건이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? 우선 모집 중인 포지션은 저온이에요. 수도권 어디든 상하차가 이루어집니다. 차량은 두 가지예요. 저온 2편은 투냉 차량이고요. 저온 1편은 원냉 차량이에요. 출근 시간도 알아볼게요. 저온 2편은 아침 5시부터 11시까지 출근이고 저온 1편은 저녁 5시부터 11시까지 출근이에요. 휴무일은 월 4회로 매월 4번의 휴식일로 여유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상하차는 갈고리 작업을 사용하여 안전하고 빠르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운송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온 2편은 월 320만원에 추가 50만원, 저온 1편은 월 320만원에 추가 55만원을 제공해요. 점포는 대략 25에서 28곳 정도로 다양한 장소에서 활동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요. 배송품은 다르게 처리돼요. 저온 2편은 냉동 및 FF 제품을 다루고요. 저온 1편은 유제품 및 FF 제품을 책임져요. 업무 내용은 어떤지 궁금하시죠? 센터에 들어와서 FF 제품을 본인 지역에서 피킹 작업을 하는데 이건 2시간 이내에 마무리돼요. 그리고 배송 시간은 2시간 30분 정도예요. 점과 점을 잇는 중요한 역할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이점 및 혜택 소개. 지금까지 말한 조건들 외에도 우리 SL그룹에서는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안정적인 수입과 함께 월 4회 휴무일로 여가를 즐길 수 있고 갈고리 작업으로 효율적이고 안전한 상하차가 가능합니다. 또한 다양한 상품을 다루며 배송 시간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. 지원 및 문의. 지금까지 소개한 조건들이 여러분에게 맞다면 지금 당장 지원해보세요. SL그룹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